카드값 줄이고 싶다면 이 습관부터 당장 끊으세요. 시리즈 리뷰 6에서 10번. 6. 야식과 배달앱을 습관적으로 쓴다. 배달 한 번에 1만 원, 두 번이면 2만 원. 주말마다 반복되면 큰 돈이 나간다. 7. 자동결제를 무심코 두고 본다. OTT, 정기 구독, 자동 결제 서비스들. 실사용 여부를 체크하지 않으면 새는 돈이 된다. 8. 명확한 소비 계획 없이 마트를 간다. 장바구니에 담으며 일단 샀다가 말지라는 마음이 반복된다. 결국 예산 초과. 9. 카드로 모든 소비를 한다. 현금보다 카드 결제는 소비에 둔감해진다. 지갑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느낌이 없기 때문이다. 10. 커피값, 간식값을 고정비로 여긴다. 하루 한 잔, 한 달이면 3만 원이 넘는다. 줄일 수 있는 지출임을 잊지 말자. 시리즈 리뷰 10에서 15번을 보세요. 감사합니다.